그리고 또 한 가지 오늘 그 체포 과정의 특이점은 만약에 이 정도였다 그러면 그 전광훈을 위시한 태극기 부대, 성조기 부대들이 아까 이제 길에 아스팔트에 둘어놓고 이제 한 명 한 명 이렇게 이제 쭉 치우는 들고 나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는데 우리 예상하고 하는 것은 불의의 사고 이런 것들을 걱정도 하고 굉장히 이들이 격하게 훨씬 더 많은 숫자가 저항을 하지 않겠냐는 우려도 많이 했잖아요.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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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오늘 보면 숫자도 약 6,500명에서 7,000명 처음에 많이 모였을 때가 뒤에 보면 거의 저항도 없거든요. 그러면 이런 모습들은 뭔가요? 이미 그들은 겉으로는 윤석열을 강력 뭐 지지한다, 극렬 지지한다 해놓고 이미 다 버린 거 아닌가요?
네, 버렸다는 건 뭐 오래전부터 생각이 들고, 첫 번째는 이제 기세 싸움에서 완전히 밀린 거죠.
네네.
근데 그동안 1월 3일 이후로 경호처의 내용이 외부로 여과 없이 드러나면서 이자들이 어떤 꿍꿍이를 가지고 있는지를 국민들이 다 보셨잖아요. 예, 그리고 자기네들이 그렇게 철떡같이 믿어가지고 시행령까지 고쳐서 관저 경비를 맡겼던 군과 경찰이 병력을 빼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자기들 스스로는 엄청 쫄아 있었을 겁니다.
네네.
그래서 그 기세 싸움에서 완벽하게 제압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고, 또 하나는 그들이 또 하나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지금 반대한다고 모인 사람들이 진짜로 자발적으로 모였을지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서 동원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온 사람들인지.
네네. 돈을 주고 하는 사진들이 꽤 나왔죠.
예, 예, 예.
네.
그리고 뭐 전광훈과 연결돼 있거나 이렇게 해서 자발적이기보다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 무슨 이 관계들 속에서 어쩔 수 없이 나온 사람도 꽤 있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.
네.
네, 지금 46,000명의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알바는 돈 안 주면 안 움직임, <laughs> 해바라기님께서는 알바는 얼마 받고 움직일까 등등등, 또 이긍 알바가 다 없어졌네 <laughs> 등등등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금 뭐 너무 빨리 올라갈 정도로 그들의 어떤 그 가벼운 뭐 장사 이걸로 한 분들도 많다면서요.
아니, 자판기에 돈을 안 넣는데 뭐가 나오겠습니까?
이걸 <laughs>
<laughs>
맞습니다.
네.
아니 저는 그리고 이 지금 아까 얘기하다가 중간에 그쳤는데 이 영상 편지 이 내용을 보면서 이 사람도 법조인이지 않습니까?
네네.
이번 기회에 우리 국민들이 이 법조인들한테 굉장히 많이 실망을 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아하. 네.
여기 나오는 내용도 다 말이 안 되는 내용이지만 그 석동현이라든지 윤갑근이라든지 이런 분들.
네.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보세요? 오늘 석동현 씨가 아침부터 가짜뉴스를 남발했습니다. 페북에 글을 올렸다 지우고 뭐 체포돼서 이미 끌려간다 이런 식으로
맞습니다.
네.
썼다가 뭐 창피한지 또 뭐 네네.
체포되지 않는다 막 이렇게 했다가 도대체 뭘 하는지 모르겠고, 특히 또 이제 윤갑근 씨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또 경호처에 있는 직원들을 불러 모아서 대통령은 다시 돌아올 거다라는 얘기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영장 집행은 불법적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다 특사경, 경찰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나 다 체포해도 된다라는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했거든요.
아, 그러면 권한대행은 없어지고 저 윤갑근 변호사를 새로 경호처장으로 임명했나요? <laughs> 자기가 그거에 대해서 개념 규정하고 막 지시하듯이 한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그러니까 이거를 이광우 본부장이 이제 사람들을 모아줬다고 합니다.
네.
그렇다면 이광우 본부장이 모으는 줄 알고 그 밑에 직원들은 모인 건데 거기서 범죄자의 변호인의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. 이거는 그렇게 들을 이유도 없고 의무도 없거든요.
네.
이거는 이광우 본부장이 이건 직권남용을 한 겁니다.
네.
직장 갑질을 한 거고요. 이 윤갑근 변호사도 거기에서 말도 안 되는 거짓말, 허위 사실을 이야기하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특수 공무집행방해 교사 또는 그런 범죄가 형성될 수 있는 거죠.
네네. 네, 거기에다가 좀 전에 이제 그런 법조인에 대한 문제점을 말씀 주셨는데 그 본인이 법조항도 제대로 모르면서 마치 특사경 자격이 있다는 식으로 전원 누구나 경호관들은 누구나 경찰을 체포해도 된다 이렇게 말했던 거 아니에요?
또는 불법 체포 이런 교사가 될 수 있는 거죠. 맞습니다. 네, 네. 네, 맞습니다. 사실 특사경은 검찰청장이 지명할 수 있습니다.
그렇다고 그러느냐?
네, 그래서 경호처에는 한 수십 명 정도 있습니다. 32명.
32명이랍니다. 그 자격을 가진 사람이 현재로서는.
네네. 맞습니다.
네.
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있는 수백 명의 경호관들이 모두 특사경의 자격이 있어서 마치 거기 있는 경찰관들 아무나 다 잡더라도 체포가 가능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. 이건 불법 체포 교사인 거죠.
네.
그래서 우리가 검찰 개혁을 얘기할 때 항상 얘기 많이 나오는 정치 검찰의 민낯을 국민들이 보시면 검찰 개혁이 왜 필요한지 정확히 볼 수 있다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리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드렸습니다마는 그게 국민적인 공감대가 좀 부족했던 것도 사실이었는데 이번에 확실하게 보였죠.
네네.
정치 검찰의 수준이 어떤 사람들인지. 이번에 뭐 말씀하셨던 윤갑근은 이런 거 아닙니까?
네.
헌법 위에 경호처가 있고 경호처 위에 윤갑근이 있는 거죠.
거의 그
<laughs>
그러니까
수준이죠.
네.
윤갑근이 사실은 헌법 위에 있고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건데 그가 하는 말이 다 그 사람이 고법의 아니 고검 지검장이었다라고 하는 걸 도저히 믿을 수가 있습니까?
고검장, 네.
네, 대구 고검장을 할 때 윤석열이 대구 고검으로 좌천이 돼서 그 밑에가 있었죠.
예, 검사장 출신이라.
네.
예, 우리나라의 정치검찰이 검사장까지 지냈던 사람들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히 봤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검찰개혁, 특히나 또 권력기관 개혁에 대한 국민적인 요구 그리고 거기에 대한 국회의 부응 이런 것들은 앞으로 꼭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